안녕하세요, 이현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희 교재 직업기초능력, 기술능력 실전 문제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기술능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이제 뭐 기술능력이 출제되는 기관이 그렇게 많진 않죠. 아무래도 이제 이공계 관련 파트나 그런 직군에 대해서 좀 많이 출제되는 편이고요. 기술능력도 마찬가지로 좀 매뉴얼 상에 의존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뉴얼들을 다 탐독할 시간이 없다면 최소한 저희 교재에서 제공하고 있는 내용들 정도는 숙지하고 가셨으면 합니다. 그 기술 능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기술 능력에서는 하위 능력으로 기술의 선택, 그죠? 기술의 선택, 기술의 선택, 기술의 이해, 기술의 이해, 그 다음에 기술의 적용이라는 이런 하위 이 파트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유형별로 어떤 것들이 자주 출제되냐, 좀 그런 부분에 포인트를 맞춰서 같이 정리를 해 나갈 거고요. 기술의 이해라고 하면 여러 가지 기술 상식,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출제 빈도들이 좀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기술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어떤 기계나, 그죠? 어떤 장비 이런 것들을 좀 다룰 수 있는 능력이라든가 이런 맥락에서 좀 코드라는 좀 이름으로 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네요. 코드라는 이름. 그 코드는 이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어떤 기호 같은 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기호가 뭐 기계와 내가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어떤 수단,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들, 이런 것들에 대한 의미로 코드라는 어떤 이름하에, 코드라는 미명하에 어떤 관련된, 코드랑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아두시고요. 기술 선택이나 기술 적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좀 자주 출제되는 내용들을 좀 이야기하자면, 우선은 매뉴얼 있죠, 매뉴얼. 그러니까 매뉴얼에 대한 게 좀 출제 빈도가 높아요. 왜냐하면 이제 시중에 매뉴얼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매뉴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뭐 매뉴얼이라고 하면 크게 보면 물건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서비스, 그러니까 물건을 사용할 수 있는 사용설명서 같은 거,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그런 매뉴얼을 생각하겠지만요. 뭐 어떤 업무를 어떻게 시행해야 된다, 그죠? 이런 업무에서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뭔가를 배제시켜 나가야 된다라는 업무 매뉴얼, 이렇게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실제로 이제 좀 구할 수 있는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기계 하나만 사도, 핸드폰 하나만 사도 매뉴얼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매뉴얼에 대한 실제 사례 문제, 들이 좀 많이 출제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문제로 만들기에는 가장 좀 편한 것 같아요. 그죠? 그 문제 만드는 입장을 볼 때 좀 문제를 구할 수 있는 소스를 어디서 구할 수 있느냐라는 측면에서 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매뉴얼이 좀 그런 것들을 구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매뉴얼이랑 관련된 문제가 좀 출제 빈도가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모듈에 있는 내용을 따지자면 뭐 벤치마킹이라든가, 그죠? 그다음에 뭐 지식재산권에 대한 분류 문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약간 암기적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요. 좀 정리를 해 두셔야지 좀 실수하지 않고 빨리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매뉴얼에 대한 문제는요, 뭐 특별히 선행 지식이 이용된다기보다는 뭐 모듈에 있는 아예 매뉴얼을 구별하는 문제라든가 이런 특별한 문제가 아니면 대부분은 매뉴얼을 읽고 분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크게 여러분들이 뭐 공부한다는 게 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냥 적응력의 문제죠. 하지만 이제 뭐 벤치마킹 기술 이런 것들은 어떤 벤치마킹이냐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그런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구별하셔가지고 네 가지 벤치마킹에 대해서 실제 사례 문제로 출제 빈도가 높아요. 그런 것들은 그래서 꼭 숙지를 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자주 출제되는 내용들 꼭 여러분들이 검토하셔가지고요, 좀 구별하셔가지고 실수하지 않아야 되는 것들 꼭 시험 전에 정리해 두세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사례형 문제로 주어져 있죠? 사례형 문제로 주어져 있고, 다음 중 K씨가 참고해야 할 자료, 사례로 주어져 있지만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그래서 제품의 특징, 기능 설명, 사용 방법, 고장 방법, 조치 방법, 유지보수, 이런 기본적인 모든 정보를 교육시키려고 한다. 그리고 신입사원이 작업장에서 적용하고자 하는 기술에 대한 활용 방법 또는 조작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한다. 뭐 업무 매뉴얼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매뉴얼에 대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두 번째 내용, 첫 번째 내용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매뉴얼에 대한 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내용들은 뭐 지식이 없었어도 아, 이건 매뉴얼 아니야 라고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두셨으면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식재산권에 대한 종류, 이제 이것도 살짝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포인트 이론에 지식재산권의 종류가 조금 구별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최소한 좀 암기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느낌이 약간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읽다 보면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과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권 이런 것들 보면 뭐 이런 것들이 뭐 첨단 산업 재산권인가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꼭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집적 회로 배치 설계권, 생명공학 기술권, 이제 여기는 이제 첨단 산업 재산권에 속하는 부분이니까요. 암기를 해 두셔야 돼요. 이렇게. 그죠? 한두 번 이제 읽어 두시면 그렇게 헷갈릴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리고 컴퓨터 프로그램 저희들이 이제 뭐 작곡하듯이 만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소프트웨어 뭐 작곡하듯이 만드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뭐 저작권이라고 생각해 둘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기는 저작, 그죠? 저작, 산업 저작권, 그죠? 뭐 프로그램 뭐 작곡한다라는 느낌으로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영업 비밀 보호, 뉴미디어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떤 정보에 대한 느낌이 오시나요? 영업 비밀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정보재산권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꼭 이제 한 번쯤은 그래도 봐두셔야지 덜 헷갈립니다. 시험 때는 조금씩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산업지식재산권에 대한 종류, 이거 말고도 이제 특허권, 그 다음에 상표권, 디자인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도 상당히 헷갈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신지식재산권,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꼭 한 번쯤 이렇게 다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죠? 지식재산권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한 번쯤 꼭 정리를 해 두세요. 포인트로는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꼭 그 정도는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 능력 파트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매뉴얼에 대한 내용입니다. 매뉴얼은 사실은 선행 지식이 필요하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독해 능력이죠. 어떻게 보면 의사소통 능력하고도 좀 다 있어요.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에서도 보면 어떤 기술 문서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매뉴얼 작성하기 위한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라고 했네요. 여기를 읽고 여기에 적절하지 않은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되는데, 사실 이 내용하고 이 선택지가 크게 의미는 없죠. 그래서 이런 매뉴얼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작성된 포장 보수의 내용이 정확해야 된다. 당연한 거고요. 매뉴얼을 통해 포장 보수하기가 쉬워야 한다. 당연한 거고요. 사용자 측면을 배려해야 된다. 당연한 거고요. 그죠? 작성 내용은 작성자 위주로 작성해야 된다. 뭐 당연히 아닌 거죠. 이런 것들이. 그죠? 사용자가 찾고자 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요. 이게 조금 이제 어려워지면 이제 약간 독해력이 들어가서 이제 어떤, 예를 들어서 포장의 파손 유형 및 대표적 보수공법을 활용하려면 어떤 관리번호를 지정해야 되냐, 이렇게 찾아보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더 어렵게 만들면 이런 내용을 약간 사례화하는 거예요. 그죠? 읽어보고 이게 포장의 유지보수에 해당되네 라는 걸 추론해야 되고, 그리고 그게 이런 관리번호에 해당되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렇게 약간 독해력이 더 들어가게 만들면 조금 매뉴얼 문제가 조금 더 까다로워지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이제 은행의 ARS 서비스 기능을 설명하고 있다. 아래 사례를 참고하여 CC가 누른 코드로 적절한, 이건 이제 코드라는 어떤 이런 큰 기술의 어떤 이해 이런 것들이랑 좀 맞닿아 있는 문제인데요. 코드 서비스에 대한 그 1번 이런 서비스에 대한 어떤 의미들이 여기 매칭되어 있죠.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사례를 통해서 지금 누른 코드가 아닌 것들을 예측하는 겁니다. CC는 잔액 조회를 해보고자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잔액 조회 3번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잔액 조회를 하기 위해서는 3번 코드가 필요한 거예요. 그죠? 3번 코드를 활용했을 거고요. 거래 내역을 조회하였다. 그러니까 몇 번 코드 사용했겠어요? 거래 내역 조회. 여기서 이제 6번 코드를 사용했을 겁니다. 조회 결과 타 은행으로 거액이 송금되어 있는 내역을 확인했고, 그러니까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이제 타 은행 송금 5번 사용했나? 라고 이렇게 오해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자기가 이제 사용한 게 아니라 이미 그런 내용이 송금되어 있는 내용을 확인을 한 것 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자기가 직접 확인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개인정보 알려준 것을 기억하고 보이스피싱을 의심하여 피해 신고 접수하였다. 그죠? 그래서 분실신고 1번 이런 코드들이 사용됐음을 알 수 있고, 약간 이제 트릭이 있죠? 트릭이 있어서 지금 잘못하면 이거는 자신이 사용한 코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답이 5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